고쟁이 삼백오십일 번 풀어볼게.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주어진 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두 점 피큐에서 만나고 걔네가 접선에 피큐에서의 각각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. 그 상태에서 그 교점을 R이라고 하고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인데, 얘네는 우리가 이차함수 같은 경우는 대칭축이라는 아이가 있으니까 그 대칭축이라는 아이를 y축으로 옮겨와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. 어차피 얘네에서 x축 이상의 요 양수에서 접하는 아이나 걔네를 그 대칭축을 y축으로 가져와서 만들어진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나 동일하기 때문에 평행이동했다 생각하고 얘네를 P, 얘네를 Q, 요 점을 우리가 R이라고 지정을 할 건데 이 아이가 정삼각형이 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얘네에서 우리가 아이고 정삼각형이 아니라 서로 수직이 되는 직각삼각형임을 알고 있어. 그러면 얘네는 지금 보면 여기도 수직, 여기도 수직이니까 얘네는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가 같게 되면서 얘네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네. 그러면 얘는 여기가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가 되면서 우리는 이 알큐라는 직선의 알큐 직선의 기울기가 사십오 도라는 걸 알았어. 그러면 알큐라는 아이의 직선의 기울기가 사십오 도는 일이란 얘기네. 그러면 우리가 이 아이를 알큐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라고 하는 건 Q점에서의 F' 얘네를 요 점을 A라고 한다면 A라는 값이 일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라는 식을 세워보면 얘네가 대칭이 되고 요 아이를 아까 A라고 잡았으니까 얘를 마이너스 A라고 잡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일에 x 플러스 a, x 마이너스 a가 되고 요 아이를 미분한 f' a가 기울기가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미분하면 f' x는 앞에 거 미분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걔네가 f' a를 대입했을 때 이에이 그 아이가 기울기가 일이 된대. 그러면 우리는 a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고 얘네에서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러 가보면 a가 이분의 일이라는 값을 알았으니까 얘네에서 요 길이 a, 이분의 일, 요 길이도 이분의 일, 사십오 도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리고 요 길이도 이분의 일. 그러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넓이라는 아이는 이렇게 생겨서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이분의 일이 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얘네가 넓이를 구하면 S는 S를 구해볼게. S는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돼서 사분의 일이라는 넓이를 갖게 된대. 그래서 삼 번이 정답. 끝. 이거 이거 이거.